네, 안녕하세요. 초밥맨TV입니다. 네, 요즘에 제가 유튜브를 이제 자주 이제 업로드를 자주 해야 되는데, 저도 요즘에 이제 장사하는 부분이나 이제 초밥맨TV 아닙니까? 이제 초밥 장사를 하고 있으니까. 그래서 이제 초밥 장사하는데 요즘에 좀 바쁘고 또 혼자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직원이 아파가지고 이제 혼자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혼자서 모든 거를 다 하려고 하니까 좀 너무 이제 가게 일이 바빠서 그래서 이제 주식 유튜버 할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초밥맨이 이제 너무 오랫동안 이제 업로드를 동영상을 안 올려서 혹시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장사를 잘 지내면서 이제 한국전력 몰빵을 했지 않습니까? 몰빵, 한국전력 몰빵을 했으니까요. 그래서 이제 뭐 전재산을 몰빵을 했다는 게 아니라 이제 신규 컨텐츠, 유튜브 컨텐츠용 증권 계좌를 이제 그 유튜브용을 이제 몰빵을 했다는 거니까요. 오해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 예, 뭐 전재산을 몰빵을 하는 사람들은 없을 테니까요. 이제 무식하게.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제 또 저녁 장사를 해야 되니까요. 해서 이제 조만간 제가 이제 유튜브를 정리를 잘 해가지고 편집을 잘 해서 예, 조만간 이제 새로 이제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